우주의 크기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세요?
백삼십팔억 광년이겠죠.
우리가 우주를 볼 때 빛으로 우주를 관찰을 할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빛도 속도가 있잖아요. 대략 그 삼십만 킬로미터 per second.
음, 사, 사, 사십, 아, 삼십만. 음, 네.
이게 백삼십팔억 년 전부터 사방으로 날아간 거리까지만 우리가 우주라고 하는 거예요. 관측 가능한 우주.
그렇죠.
근데 사실은 그 와중에도 중간중간에 공간이 팽창을 했기 때문에 그보다는
아,
음,
훨씬 더, 그 커요. 한 오백억 광년 되는데 빛이 만약에 우리가 그냥 걸을 때랑 무빙워크 위에서 걸으면 더 빨리 걸 수 있잖아요.
그쵸.
그쵸?
그런 것처럼 빛도 그냥 가는 빛이 아니라 무빙워크처럼 팽창하는 공간에서 빛이 가가지고
속도를 내주는군요.
음.
훨씬 더 멀리 간 거예요.
아,
그래서 거의 오백억 그 광년 가까이 이렇게 퍼져 나간 거거든요.
아,
아, 그렇구나.
아,
그래서 그만큼을 이제 관측 가능한 우주라고 해요. 근데 그렇다면은 이 바깥에는 뭐가 있을까 이런 거예요.
음,
이거를 누벼이은다중우주라고 하는데, 그래서 이 경계에도 또 다른 우주가 있을 수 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. 왜냐면은 생명체가 이렇게 만들어지기 조건이 좋은 게
음,
음.
우연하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여러 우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니까.
네.